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분수 나누기 자연수 형태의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를 했었지만 이번 시간에는 새로운 유형의 문제 해결 과정이 나왔으니까요. 바로 문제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교과서 14페이지에 해당되는데요. 교과서에서 제시된 상황은 이렇습니다. 지혜는요, 공예실에서 매듭 8분의 6m를 이렇게 가지고 있나 봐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8분의 6m라고 합시다. 8분의 6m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1m가 좀 안 되죠. 그쵸? 그래서 1m가 좀 안 되는 8분의 6m 정도를 갖고 있는데 요걸 어떻게 할 거냐면 3등분 해가지고 작품을 3개를 똑같이 만들었대요. 아, 이걸 다 쓴 게 아니라 이걸 똑같이 3개로 잘랐나 봐요. 그러면 작품 하나에 사용된 매듭실의 길이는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본 거예요. 좀 쉽게 얘기해보면 요걸 3개로 자르면 하나가 얼마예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한테 3등분 하는 걸 쉽게 보여주기 위해서 실은 이게 선생님이 요렇게 미리 3등분을 해 놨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는 결국은 뭐냐면, 자, 여러분이 구해야 될 거는 8분의 6m가 있는데 이걸 3등분 했는데 그러면 요만큼이 이게 얼마예요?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학식으로 세어보면, 오, 이게 뭘까요? 자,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수학식으로 세어보면 8분의 6에 3분의 1 나누기 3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것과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쉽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한테 그냥 그림으로 보여주는 것보다 요 그림을 활용해서 한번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면 알다시피 요거는 지금 1이죠. 그리고 여러분들과 오늘 한번 문제를 해결해 볼 거는 8분의 6, 8분의 6 나누기 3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럼 그러기 위해서 8분의 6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8분의 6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자, 먼저 8분의 1 하나를 가져다가 여기다가 놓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8분의 1이 6개니까 이게 8분의 6이 맞죠? 그쵸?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8분의 6일 겁니다. 왜냐면 8분의 1이 6개니까요. 자, 그런데 문제에서는 8분의 6 나누기 3을 하죠. 이걸 3개로 나눈대요. 그러면은 쉽게 여기서 그림으로 생각해 보면 8분의 1 도막이 하나, 둘, 셋. 정확히 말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도막이죠. 여섯 도막을 3개로 나누는 거니까 요렇게 나누면 될 것 같아요. 그쵸? 두 도막씩, 두 도막씩, 두 도막씩. 그래서 도막수로만 따지면 여섯 도막을 3개로 나누니까 두 도막씩 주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 두 도막이 문제가 이 두 도막이 2가 아닌 거예요. 뭐냐면 이 두 도막이 뭐냐면 8분의 1이 두 도막이니까 8분의 2가 되겠죠. 자, 그런데 이거를 그림으로 그려서 설명하면 굉장히 쉬운데 방금 이 상황을 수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어떻게 한 거냐면은, 자, 8분의 6 나누기 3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 거냐면은 일단 8분의는 생각 안 하고요.
6도막이 있는데 그거를 3등분했어요. 그쵸? 그런데 그렇게 하면 2가 나오는데 2도막 2가 답이 아니었어요. 뭐냐면 이게 8분의 2도막이었으니까 분모 그대로 8 이렇게 씌워졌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2도막이긴 한데 그것은 8분의 2도막이었죠. 그쵸? 8분의 1의 2도막이었죠. 8분의 1이 2도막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해줬습니다. 그럼 8분의 2가 나왔는데요. 여러분 약분하는 거 배웠죠? 이렇게 보니까 분자 분모에 2로 나누면 이렇게 될 것 같으니까 4분의 1이 됩니다. 자, 약분, 통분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은요. 실은 이게 어떤 개념이랑 똑같냐면 8분의 2가 답인 것 같은데 8분의 2는 4분의 1과 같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약분해서 4분의 1로 이렇게 나타나 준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여러분이 해결해 봤던 문제는 자, 8분의 6 나누기 3을 해봤는데요. 방금 그림으로 설명해 줬지만 어떻게 했냐면은요. 8분의에서 8분의 도막 그대로 놔두고요. 먼저 8분의 1이 6도막이었으니까 6도막을 세 그룹으로 나눠준 거, 세 등분 해주는 걸 먼저 했어요. 분자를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나중에 8분의 1을 생각을 해줬죠. 그래서 6 나누기 3은 2, 그리고 분모 무시하면 안 되니까 8분의 2 해서 얘를 우리가 4분의 1로 해주는 것까지가 우리가 문제를 해결했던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방법으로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볼 수가 있었어요. 자, 그러면은 길게 설명하지 않고도 이번에는 그림도 안 그려서 설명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교과서 15페이지에 나와 있는 또 다른 문제는 역시 마찬가지로 4분의 3 나누기 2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방금 전에 설명해 줬던 방법으로 해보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4분의 그대로 놔두고 이것도 세 도막이니까 이걸 둘로 나누면 되겠네요. 요렇게 문제를 해결을 하려고 보니까 문제가 하나 발생하죠. 뭐예요? 3 나누기 2가 우리가 알고 있는 연산으로 바로 안 나눠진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걸 할 수 있는 친구도 있겠지만은 우리는 지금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딱 떨어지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럼 이런 경우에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그쵸? 우리가 아마 5학년 때 이걸 배웠을 겁니다. 자, 4분의 3이라고 하는 분수는요, 크기가 같은 여러 개의 분수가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분자 분모에다 똑같이 2를 한번 곱해볼까요? 그럼 얼마가 되죠? 그럼 8분의 6이 돼요. 자, 다시 한번 4분의 3과 8분의 6은 크기가 같아요. 약분하면 똑같잖아요. 우리 5학년 때 배웠죠? 분자 분모에서 분자 분모에 똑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눴을 때 그 수가 0만 아니면 분수의 크기는 같다라는 걸 배웠을 겁니다. 뭐 8분의 6만 같겠어요. 4에다 3 곱하면 4, 3, 12, 3에다 3 곱하면 12분의 9도 이것도 같겠죠. 그런데 선생님은 지금 8분의 6을 쓸 거예요. 왜 8분의 6을 쓸 거냐? 잘 봐보세요. 4분의 3 나누기 2에서는 3 나누기 2가 굉장히 힘들었죠. 그런데 4분의 3이랑 8분의 6이 똑같잖아요. 그래서 8분의 6 나누기 2. 자, 위에랑 아래랑 같아요? 똑같아요? 크기 똑같아요? 모양만 다르죠. 이렇게 했을 때는 분자인 6과 나누기가 잘 나눠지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 상태를 보면 아까 했던 방법처럼 결국은 8분의 6도막을 2등분 한 거니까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8분의 6 나누기 2는 3이 되니까 8분의 3이라고 해서 바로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할 때 좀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 그림으로 물론 이해를 위해서 설명해 줬지만 가장 쉬운 방법은 먼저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자, 먼저 자연수 나누기 이 부분, 분모의 앞에 있는 수의 분자의 뒤에 있는 자연수를 먼저 나눕니다. 그리고 분모를 그대로 이렇게 적용을 해줍니다. 그래서 나온 값을 정리해주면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쉽게 연산할 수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유형 문제에서도 그렇게 하려고 보니까 3 나누기 2가 잘 안 되게 생겼죠? 그래서 잘 되게 해주려고 어떻게 했어요? 4분의 3과 크기가 같지만 분자가 뒤에 있는 자연수가 잘 나눠주는 8분의 6으로 바꿔서 8분의 6 나누기 2로 문제를 계산했고요. 이렇게 되니까 분자와 뒤에 있는 자연수가 나눠질 것 같아서 이렇게 옮겨서 계산을 했죠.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림을 이용해서 이해하고요. 그 다음에 이해가 다 됐으면 다음부터 문제를 쉽게 해결할 때는 이렇게 분자, 앞에 있는 분수의 분자와 뒤에 있는 자연수를 나누고 그 다음에 앞에 있던 수의 분모를 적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